네.
자, 봐야 돼. 어렵지 않아. 근데 안 보면 몰라. 일삼칠을 여기다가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A가 일삼오칠구니까 일삼오칠구 이렇게 되겠죠.
예.
네.
A가 일삼오칠구니까. B는 일삼칠이니까 여기 뭐가 들어가야 돼?
아니요. 없어요.
아무것도 안 들어가는 거야. 맞죠?
네.
그래서 A 교집합 B는 뭐가 되는 거냐면은 일, 삼, 칠이 되는 거고, A 합집합 B는 전부 다 합친 겁니다. 일, 삼, 오, 칠, 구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어요?
네? 합집합 일삼오칠구예요?
네. 다 합한 거. A랑 B랑 합한 거. 이거 전체 다. 여기 있는 거 다 원서를 쓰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아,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서로 서로를 찾는 건데, 자, A는 일, 이, 삼이고요. 자, B는 오보다 작은 소수야. 이, 삼, 이죠.
삼, 팔,
그러면은 얘네들이 서로 소입니까?
아니요.
아니죠. 안 겹쳐야 되는 거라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A가, 어, A가 뭐냐면은 영부터 어, 삼까지 실수. 실수. 이 안에 실수 무수히 많죠. 맞죠? 그 다음 B는 뭐냐면은요. 자, B는 이 엑스 마이너스 칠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것도 실수야, 똑같이. 자, 여기서 x는 뭐냐면은 이분의 칠보다 크거나 같은 거죠.
네.
얘랑 겹치는 거 있어요? 얘는 삼 점 오잖아, 삼 점 오.
아, 네.
삼 점 오보다 큰 거고 얘는 영부터 삼까지니까 겹치는 거 없지.
네.
그러니까 A하고 B는 서로소다.
서로 서로.
공집합이니까 서로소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팔 다시 일 번, 이 번. Go ahead!
요, 요, 요. 음, 하게. 하나, 둘, 셋, 이,
자, 팔 다시 일 번 답은 무엇일까요?
요, 요.
일, 이, 삼, 사, 오.
일?
네? 이, 삼, 사, 오. 아, 이, 삼, 사, 오예요?
이, 삼, 사, 오. 와우. 일, 이, 삼, 와우.
그럴 수 있지, 왜?
그럴 수 있지.
답은 이, 삼, 사, 오가 맞고요. 자, A 교집합 B가 이, 삼이란 얘기는 여기도 이, 삼이 있고 여기도 이, 삼이 있다는 뜻이잖아.
왜, 왜, 왜?
근데 여기 지금 삼이 있으니까 이, 얘가 이겠지?
네.
그죠? 얘가 이가 돼야 되니까 A 값은 일이야. 맞죠? 그러니까 얘는 뭐가 되는 거냐면은 이하고 일 집어넣었으니까 삼하고 삼이다. 그래서 A 합집합 B 하면은 어, 합한 거를 구하면 되겠죠. 중복되는 건 쓰지 않습니다. 이 있고 삼 있고 사 있고 오가 있겠네. 이렇게 합집합이다. 그리고 팔 다시 이 번은 어떤 게 서로소예요?
이 번.
이 번이지? 아니 봐봐.
네.
삼십보다 작은 홀수하고 이엔, 이엔은 짝수를 말하는 거죠. 안 겹칩니다. 그죠? 맞지? 네, 그래서 어, 이 두 번째 거가 서로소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오늘 구십사 초까지 할 거야.
어. Wow. So many. 그러니까 드모르간의 법칙.
자, 여집합과 차집합.
차지.
자, 여집합부터 할게요. 자, 장난하면 안 돼요.
맞아, 장난하지 마.
집중해서 해봐.
아, 귀여워.
자, 여집합입니다. 여집합의 의미는 뭐냐면은요. 여집합은 에, 벤 다이어그램을 먼저 그려보면은 전체 집합이 전체 집합. 전체 집합이라는 게 있습니다.
전체.
전체를 말하는 거야.
네?
전체 집합은 우리가 대문자 U로 쓰는데
What?
어.
이 안에 모든 집합이 다 들어있구나 생각하면 되고요. 이 안에 집합 A도 들어있어요. 이렇게. 알겠어? 그래서 A가 아닌 거를 전체 중에서 A가 아닌 거를 A의 여집합이라고 부릅니다.
빼요.
알겠습니까?
이, 이게?
A가 아닌 거니까 이 바깥쪽 있죠. 이 여집합을 우리는 C자 붙여서 complement라고 있거든요. Complement.
<coughs>
A가 아닌 거를 말하는 거야. 알겠습니까?
네?
A가 아닌 거를 A의 여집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전체 집합에서 A 안 들어가는 부분이요?
그래서 그렇죠. 그러니까 전체에서 A를 뺀 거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겠지.
아,
맞습니까? 그래서 기호로 A에 이렇게 쓰는 겁니다. A 여집합. 집중해서 들어야지 안 까먹어. 자, 얘는 전체에는 들어가 있으나 그런데 A에는 안 들어가 있는 거. 그래서 X bar X는 전체에는 속해 있다. 그리고 그 X는 A에는 속해 있지 않은 거. 이거를 우리는 여집합이라고 불러요.
네.
여집합. 전체에서 A를 뺀 거야, 그냥. 알겠습니까?
네.
여집합이라고 부릅니다. 이 U가 뭐의 약자인지 알아요?
몰라요.
안 궁금해요.
전체 집합.
아, 진짜.
전체, 전체적인 영어로 뭐야?
뭐 하자는 거지?
뭘까요?
전체적인이 뭐야?
Universal.
아, 유니버설이에요.
그건
Universal 약자예요.
유니버설.
누구한테 물어봤더니 이거 울타리 약자 아니에요?
조용.
그랬잖아.
천, 맞, 맞다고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울타리 쳐져 있다고. 맞다고 했어 그냥.
천재인데?
맞는데?
울타리. 울.
천재인가?
다리.
와, 진짜 비상하다. 천재인가?
자, 그래서 이 여집합의 여러 가지 성질들이 있죠. 자, 요거를 보여줄 거니까 거기 나와 있으니까 따로 안 적어도 돼요. 자, A와 잘 들어봐.
네.
A의 여집합을 합하면 뭐가 될까?
네?
A와 A 전체를 합하면 여,
유발해죠.
전체 집합.
울타리.
뉴.
전체가 되겠죠.
네.
그죠? 얘하고 이 바깥에 거 합치면 전체잖아. 그래서 얘가 전체 집합이 된다.
네.
그리고 A하고 A의 여집합이 겹친 거는 뭐가 있을까요? A랑 이 바깥이랑 겹친 거.
그, 왜?
A랑 바깥이랑 겹친 게 없지 않아요?
없어.
어우.
그럼 뭐라 불러?
공집합.
공집합.
와. 아,
아, 진짜 참
아.
공집합.
떨어진다, 진짜. 저게 뭐였지?
와와 씨.
얘랑 이 바깥이랑 만나지 않죠?
네.
네.
그죠?
아, 서로소다.
서로 선 거지, 그러니까. 어? 공집합입니다.
무슨 기억?
다은아, 머리 너무 티내지 마.
네, 그리고 여기 봐봐. A의 여집합의 여집합은 모를 것 같아, 이거.
여집합이에요, 여집합이요.
What?
A.
어.
A.
여집합의 여집 여 어, A. A.
이건 다시 그냥 A가 되는 겁니다.
왜요?
오.
A가, A가 아닌 게 A 여집합이잖아. A가 아닌 거에 아닌 거니까 다시 A가 되는 거라고.
아닌 거에 아닌 거.
어?
음.
말이 어렵긴 한데 알아먹었어요.
해?
A의 여집합의 여집합은 다시 A야. A가 아닌 거에 아닌 거.
A가 아닌 게 A예요?
그러니까 A가 아닌 거를 A의 여집합이라고 부르잖아.
네.
또 그거의 여집합이니까 그게 아닌 거니까 다시 A가 되는 거라고.
아, 아닌 거에 아닌 거.
음. 아닌 게 아니라 그럼 뭐야? B란 얘기지.
네.
이중 부정은 강한 긍정이라고.
부, 긍정이죠? 네.
어?
뭐랄까.
아닌 게 아니다. A 여집합의 여집합은 다시 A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아닌 게 아니다. 아닌 게 아니다.
네.
아닌 게 아니라 그럼 B란 얘기잖아.
아닌 게 아니다.
네.
자, 그 다음에 공집합의 여집합은 뭐가 될까?
아닌 게 아니라고.
공집합이 아닌 전체를 말하는 겁니다. 전체.
공집합이 아닌 공집 공집합이 아닌 거.
아.
그렇죠. 그 다음 전체 집합 여집합은 다시
전체 집합이 아닌 거.
공집합.
공집합이 되는 거야.
예?
여집합이 나오잖아. 그럼 여집합의 성질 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를 기억하고 있어야 된다. 억지로 암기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당연하게 받아들이면 되는 것들이야.
네.
알겠죠? 당연하게.
음.
저 기호가 뭐야?
돌아버리겠네.
Complement, 여집합이다.
어디 나오지?
아닌 게 아닌 게 아니야. 아닌데 아닌 게
뭘
아닌 게
아니고
모르겠는 거야?
아니야.
뭐라는 거야?
아니지만 아니죠.
저 유가 진 거랑 전
자, 그 다음에 차집합.
차집합.
차, 차는 뭐 했단 얘기야?
누가 차지?
빼요.
뺀 거.
뺐단 얘기죠.
오요요.
차집합은 뭐냐면은 어, A란 집합이 있고 B란 집합이 이렇게 있을 때
네.
아니.
어, 이 부분 여기는 뭐냐면 A에서 B를 뺀 거를 말하는 겁니다. 맞아요?
와우.
네.
그래서 A 빼기 B, A에서 B를 뺀 거. A에서 여기를 좀 봐봐.
네.
A에서 B를 빼면 요만큼만 남죠?
네.
그래서 A 빼기 B, A 차 B를 기호로 표현하면 뭐냐면은요. 얘는 A에는 속해 있지만 B에는 속해 있지, 없, 속해 있지 않은 거.
어.
네.
그죠? A에만 들어져. 순수하게 A에만 들어진 거지.
네.
그래서 그 X는 A에 속해 있다. 그리고 B에는 속해 있지 않다.
음.
그 X값은 B에는 속해 있지 않다.
그냥 A라고 하면 되지 굳이 차지.
아니죠. A라고 하면 얘까지 포함되어 있는 거잖아.
아, 그러네.
경.
아니, 승우야.
아니야, 괜찮아. 네. 그래서 여기서 엄청나게 중요한 게 또 나오는데, 자, 여기는 A 차 B랑 같은 의미는 뭐냐면은요. A에서 뭐를 뺀 거야? 요 부분 빼도 되죠?
네.
A에서 그냥 요것만 빼도 되잖아. 그게 뭔데?
네.
A 교집합 B지?
네.
맞죠? A에서 B를 뺀 거는 A에서 그냥 요만큼만 뺀 거랑 똑같은 결과라고.
어, 네.
A에서 요만큼 B자를 날려버린 거 있지?
네. 네.
그럼 요만큼만 남잖아.
네.
근데 A에서 A 교집합 B를 뺀 것도 똑같다고요. 얘만 뺀 것도 같은 결과 아니야.
네.
여기 이해가 안 가서 그런 거야?
갈걸요?
그러니까 A가 있고 B가 있는데 요 A가 이만큼이잖아.
네.
여기서 얘가 뭐야? 얘, 얘가 A 교집합 B죠.
네.
걔를 빼면은 어차피 요만큼만 남잖아.
네.
예.
그러니까 A 빼기 B랑 얘랑 똑같은 거라고요.
예.
아, 네.
너 나보다 이해 못하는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겁니다.
자,
잘 봐, 여기 엄청난 거야.
떴다 엄청난 거.
얘는 A 교집합 B의 여집합이랑 같습니다.
네? 어떻게 뭐?
아, 네.
이해가 안 돼요.
와우.
무슨 하는 거야?
잘 봐.
네.
A가 있고 B가 있는데 벤 다이어그램을 보여드릴게요. 여집합이니까 전체 집합 무조건 들어가. 일단 이렇게 여집합이 나오면 전체 집합이 있어야 되는 거야.
네. 네.
자, A와 잘 들어, 끝까지 들어. B의 여집합, B를 뺀 나머지죠.
네.
B를 뺀 나머지니까 이 바깥쪽이겠네.
네.
교집합, 겹치는 부분이야. 여기죠, 여기.
네.
요만큼 겹친 부분. 그죠? 얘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A 교집합 B의 여집합과 같다. 이게 엄청나게 중요한 거야. 이거는 진짜 연산할 때 너무 중요한 거니까 그거 꼭 암기합니다.
너무너무너무너무 너무너무
A 차 B는 뭐냐면 A 교집합 B의 여집합이다.
아,
여기 있는 요 차 있죠, 차. 얘를 교집합으로 바꾸고 뒤에다가 여집합 붙인 거야.
그러니까 아닌 거에 아닌 거네요.
예?
에?
공식이야.
공식.
알겠지? A 차 B는 A 교집합 B의
야, 왜요?
공식이야 베이비.
여집합이다.
네.
무조건 암기. 자, 그럼 문제 풀어볼게요.
아니,
왜요? 화장 에이, 쌤, 물 한 번만 마시고 와도 돼요.
알았어요. 잘 갔다 오세요.
왜 이렇게 많이
저는 나가보겠습니다.
아, 너무 졸려요. 깨는 거 재미없어. 근데 물 떨어지면 되잖아.
재미없어. 진짜.
그다음에 아이스 샴푸가 제일 좋은 것 같은데?
새롭게
샴푸가 제일 좋잖아.
나 졸려. 졸려 보인다. 세인아. 졸릴 때 아이스티 한 방울 마셔볼래?
졸릴 때는
졸릴 때는 아,
아,
조용!
죄송합니다.
조용!
너무 시끄러.
자, 자, 여기 봅니다.
뽀글이 씨.
자, 구 번 문제 푸는 거야. 자, 이거에서 아래 거 잘 맞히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자, 전체 집합은 자, 영 이상 팔 이하의 정수.
와우!
그러니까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와우.
이죠?
네. 네?
오케이.
차집합이 뭐였더라?
에이.
네?
아,
빙고.
괜찮아, 너 기억 안 나.
자, 일단 이거 듣고 하면 돼요.
아 모르겠어.
자, 이게 전체 집합이고 A는 이, 삼, 사, 오, 육. 이, 삼, 사, 오, 육.
네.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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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오, 육, 칠, 팔이래. 문제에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네.
다음을 구하여라. 자, 자, 들어봐. 어렵지 않습니다, 진짜로. 자, 첫 번째 문제는 A의 여집합, A 여집합을 구하는 거고, 두 번째는 A 합집합 A의 여집합 구하는 거고요. 세 번째는 A 차 B를 구하는 거고, 자, 네 번째는 A의 여집합, 교집합 B를 구하는 겁니다.
교집합, 교집합, B?
여집합 교집합.
여집합.
왜 저렇게 생겼지?
그러게.
뭐 하자는 거지?
아, 나 요, 요, 난 합집합, 교집합, B는 구분이 안 가.
아, 구분이 안 돼?
네. 죄송해요.
합집합은 합하는 거고 교집합은 겹친 거야.
아, 근데 얘랑 얘랑 헷갈려.
알다.
합집합 봐봐. A 합집합 B라고 하잖아, 이렇게.
근데 얘가 뭐야?
합집합이 뭐야?
A와 B를 합하는 거지.
네.
이거를 그냥 컵이라고 생각하면 돼, 컵.
아,
여기다 물을 계속 합해, 물을 더해.
네.
와, 정말 억지스럽다는데.
B 한쪽, 한쪽에 B 놓고 한쪽에 A 놓고.
음. 네, 해볼게요.
아,
조용히.
그냥 외워.
이해했어.
외우는 게, 외우는 게, 외우는 거 말고 답이
왜 이해?
우리 이렇게 걸어서 공부했는데.
없는 것 같아요, 쌤.
어, 쌤 이번에 제재시는 안 봐도 될 것 같아요. 운이 좋으면.
올.
오,
제시, 제시까지만 가야겠다.
오.
자랑이냐?
합집합은 이렇게 된 거고 교집합은 이렇게 된 거라고.
네.
네.
그럼 이렇게 해봐. 합집합은 합,
편집밥은
어,
어.
교집합 교,
어, 어, 어,
<laughs> 저거 교회예요?
조.
아.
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근데 저렇게 합, 합은, 합은 말 그대로 힘들어. 합, 합은 저렇게 외울 수 있지 않나?
저게
이거 합집합을 언제 배워?
자, 그러면 어, 한번 해볼게요. A의 여집합부터 구하는 건데, 자, 이거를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놓고 하는 게 가장 확실합니다. 알겠습니까?
네.
벤 다이어그램 습관처럼 그리세요. 자, 벤 다이어그램은 전체 집합 이렇게 해놓고, 자, 여기를 가장 먼저 찾아.
네.
A 교집합 B.
오, 육.
네.
오, 육 맞아요?
오, 네.
오, 육.
오, 육. 그 다음에 A가 이, 삼, 사, 오, 육이니까 여기가 이, 삼, 사겠지.
네.
집중하고 있습니까?
네.
예.
B가 오, 육, 칠, 팔이니까 여기에 칠, 팔 들어가겠죠.
네.
그럼 바깥에 뭐가 있을까?
공일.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그쵸?
맞죠?
네.
그럼 A의 여집합이니까 A를 뺀 나머지잖아. 영, 일, 칠, 팔입니다.
아,
영, 일, 칠, 팔. 이거는 어떻게 쓸까요?
A의 합집합. 아, 이것도 그, 어,
A 합집합 A
이게 뭐라고 했어 아까 이거?
전체.
A의 합집합.
전체 집합.
전체.
전체.
전체 집합.
네.
네?
A랑 A 여집합 합한 거라고 했잖아. 전체 집합이라고.
네. 아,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아니 아니 아니. 지금 이렇게 돼 있고 여기가 A고 A 여집합 바깥에 이렇게 A랑
와?
아, 네.
A랑 여집합 합한 거는 뭐야? 전체라고 했지?
네.
다 쓰는 게 아니라 그냥 전체 집합을 쓰면 돼요. U라고 쓰면 된다고. U. 오케이?
네.
A에서 B 뺀 거. A에서 B 빼면 뭐야?
A에서 B 빼면은
여기서 얘를 날려버렸어.
두,
칠, 아니,
이, 삼, 사.
이, 삼, 사죠. 이, 삼, 사.
에?
맞잖아. A에서 B를 뺐다. 이, 삼, 사 남지.
아, 네. 네, 네.
예?
A, A 여집합이 뭐였더라?
여집합이 뭐예요?
A를 뺀 나머지.
A를 A를 뺀 나머지요?
어.
여기, 여기 있잖아. 여기 A 여집합.
어,
A 여집합. A가 아닌 거. A가 아닌 거. 영, 일, 칠, 팔이죠.
A 교집합 B
네.
그렇지. 영, 일, 칠, 팔이랑 B랑 겹친 거.
칠, 팔.
칠, 팔.
교집합.
너무 어려워요.
오, 팔이다.
칠, 팔이죠. 여기 봐봐.
네.
아니, 좀 봐봐.
예?
여기 좀 보세요.
네네네.
네.
자, 아까 내가 요거 얘기했었죠. 자, 차집합에서 굉장히 중요한 거. A 차 B는 A 교집합 B 여집합이라고 했죠. 요거.
네.
요거.
네, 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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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얘는 뭐랑 똑같은 거냐면 얘는 B 교집합 A 여집합이잖아.
네.
순서만 잠깐 바꾼 거 아니야.
어, 네.
그럼 얘는 뭐야? B 차 A죠.
차이.
B에서 A를 뺀 겁니다.
어, 시켰다.
칠, 팔이죠.
미안해, 왜 그래.
네.
너무 오래 걸렸는데?
아, 그래요.
넌 지금 다 했는데 우리.
음, 할 수 있어.
죄송합니다.
괜찮아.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난 찍어, 안 찍어?
강의.
A, A 여집합 B의 교집합이란, B, B라는 건 뭐냐면은 그냥 순서만 잠깐 바꿔서 B 교집합 A 여집합이잖아.
네.
그러니까 B에서 A를 뺀 거라고요.
네.
이게 지금 A 교집합 B 여집합 아니야.
네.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네.
어,
A하고 B의 위치만 바뀐 거야 지금.
알걸요?
B에서 A 뺀 거라고. 그래서 B에서 A를 빼면 뭐 남어? 칠, 팔.
네.
맞죠?
오,
자, 구 다시 일 번이랑 이 번 한번 해보세요.
굉장히 헷갈리네.
구 다시 일 번이랑 이 번.
모르겠.
Right now. 다시 해주면 되지.
아,
다시 해주실 거예요?
모르면 해줘야지.
감사합니다. 쌤 이거 그 개념 영상 올려주시면 안 돼. 멍청한 나를 위한 지침서 같아요.
A에서 B를 빼면 뭐야? A에서 B를 빼면 어,
오.
이런
A, B 아니야?
쌤이 이제부터 갓생 살 거래.
자,
지랄하네.
요, 요, 요.
일찍 뒤지겠다.
자, 자, 자.
네.
아.
일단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놨어요. 일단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놓고 이렇게 풀어야지 그냥 한눈에 보기 어, 좋습니다. 바로 답을 찾을 수가 있어요. 자, 전체 집합은 이렇게 나오는 거 맞죠, 당연히?
네.
그 다음에 A 이렇게 나와 있고 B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를 채워 넣는 거야.
네.
오케이? 여기를 가장 먼저 찾아. 교집합.
네.
겹친 거 뭐 겹쳤어요?
일이랑 오요.
일, 오만 쓰면 되는 거지.
네.
여기까지 이해하지 지금?
네.
이해하죠? 일, 오. 여기에다가 일, 오. 여기 지금 일, 오가 있고 여기 일, 오.
네.
그 다음에 A가 일, 삼, 오, 칠, 구니까 일 여기 있네. 삼 여기 있네.
네.
오, 칠, 구 이렇게 하면 되겠지.
네.
그럼 일, 삼, 오, 칠, 구 맞잖아.
네.
그리고 B는 일, 이, 오, 십이니까 일은 여기 있고 오가 여기 있으니까 이하고 십만 쓰면 되겠죠. 일, 이, 오, 십 맞네.
오, 반대로 풀었다.
자, 그 다음에 나머지 것들은 어떤 뭡니까? 일부터 십까지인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맞아? 여기 바깥에 사, 육, 팔 쓰면 되는 거잖아, 그냥.
네. 네.
그럼 다 완성된 거야. 된 거라고.
된 거죠.
그러면 A의 여집합은 뭐냐? A를 뺀 나머지니까 이, 사, 육, 팔, 십만 쓰면 되는 거죠.
네. 네.
어. 어.
이해됐죠?
네.
자, 이거는 아까 뭐라고 했지 이게? 뭐라고 했지 이게?
뭐요?
전체! 아, 아니구나.
어! 차!
공집합.
공집 차?
전체에다가 뺀 거. 그러니까 공집합.
공집합.
공집 아니네.
네.
네?
A랑 A가 아닌 거는 겹치는 게 없지. 맞잖아.
네.
A가 이거고 A 여집합은 이걸 뺀 나머지잖아.
네.
바깥쪽에 있는 거.
네.
겹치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공집합이 되는 거고, 이건 뭐라고 했죠?
와우.
전체.
이게 전체 집합이라고. B와 B의 여집합은 합한 거.
네.
그러니까 전체 집합이 되는 거고, 얘는 뭐라고 했죠?
B.
그냥 B가 된다고 했죠?
비요.
일.
B의 여집합의 여집합은 그냥 B가 된다고 했지.
오.
B라고만 써도 돼요?
그러니까 B가 아닌 거에
B라고 쓰면 돼.
어, 맞아.
아닌 거.
아, 괜히 썼다.
쌤 구 다시 이 답 먼저 알려주시면 안 돼요?
아니요.
뭐, 무시하고
안 돼요.
일, 오.
자꾸.
오, 미치 맞았다.
오,
U B.
제 대신 안 봐야지.
오, 맞았다.
근데 왜 갑자기 이러?
자, 할게요.
아, 아니다.
자, 조용히 좀 해주세요.
이 약간 합집합 미친.
잠깐만.
조용.
아씨, 교집합.
A, 사, 오야. 자, 모르면 봐야지요.
네.
자, A에서 B를 뺀 거가 얼마냐면 삼일 때라고 했습니다. 자, A에서 얘를 뺐어.
네.
여기 좀 봐봐.
뺐어.
모르면 봐. 여기서 이거를 뺐어.
네.
그랬더니 삼만 남아있는 거야.
네.
그죠? 그럼 일하고 A 플러스 사는 없어졌다는 뜻이죠.
네.
그럼 여기 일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A가 일인 거야.
네.
그죠? A가 일이 돼야 된다고, 일. 그래야지 여기는 뭐가 되는 거야? 얘는 오가 돼서 일삼오에서 일사오를 빼야 삼만 남는 거 맞잖아.
오. 네.
사는요?
네?
사.
사는 그냥 내, 저, 저 빼면
얘는 그냥 B에 들어있는 거고, 일삼오에서 일사오를 빼면 일하고 오만 빠지잖아.
A죠.
아, 네.
맞아요? 네. 그래서 A가 지금 일이다라는 얘기고, 그래서 A 교집합 B를 구하세요 그러면은 겹친 거 뭐예요? 어, 일하고 오만 겹쳤다.
오요.
교집합 B.
음,
오늘의 마지막.
자, 마지막이야.
드모르간.
더 드모르간의 법칙.
근데 왜 잔이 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법칙 중에서는 그 드모르간의 법칙, 요, 여기까지만 할 겁니다.
아니,
드모르간.
드 모르간. 모르간.
잔이라고 하니까 또 깜깜.
드모르간은 사람 이름이고요.
모르가.
자, 드모르간의 법칙은 뭐냐면 A 합집합 B 있지?
네.
이거의 여집합이죠. 여집합.
A 합집합 B의 여집합.
전체의 여집합. 음. A 합집합 B의 여집합이야. 얘는 결과가 어떻게 되냐면은 A의 여집합. 근데 얘는 뒤집어져. 그리고 B의 여집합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얘를 분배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What?
여집합을 분배 분배하는데 요건 뒤집어진다고 생각하면 돼.
아, 예.
다시 A 교집합 B의 여집합도 마찬가지입니다. A의 여집합, 합집합, 이게 뒤집어지는 거야. B의 여집합이다.
음,
이게 드모르간의 법칙이에요.
네.
쉽다.
자, 이거는 벤 다이어그램을 실제로 그려보면 이렇게 나와요. 알겠어?
네.
어, 그려보면 결과값이 그렇게 되는 거야. 자, 근데 요게 어, 세 개짜리도 가능. A 합집합, B 합집합, C 있죠? 얘네들이 똑같아야 돼, 무조건.
네.
이거의 여집합은 뭐냐면 A의 여집합, B의 여집합, C 여집합인데 얘가 뒤집어지라고. 교집합, 교집합 이렇게. 이것도 되는 거야. 세 개짜리 가능이야.
알겠죠? 이게 드 모르간의 법칙입니다. 자, 이거는 그냥 한 번만 보여줄게요. 자, 전체 집합이 이렇게 있어. A가 있고 B가 있다. 전체가 있고 A가 있고 B가 있다. 잘 보세요. 여기 봐. 이거 해볼까? 위에 걸로 해볼게. 이걸 해볼게, 이렇게.
네.
A 합집합 B가 요거죠. 요거 요만큼.
네.
그거의 여집합이니까 어디야? 바깥쪽이죠.
네.
이해돼? 이게 이해 안 되면 안 되는데. A 합집합 B는 요걸 말하는 거잖아.
네.
그거의 여집합이니까 그 바깥쪽이라고.
네.
음.
자, 그리고 요거 한번 볼게요. 얘가 지금 A 합집합 B의 여집합이고, 요거 A의 여집합, A를 뺀 나머지입니다.
A, B까지.
자, 여기까지. 그리고 B의 여집합, B를 뺀 나머지. 오케이?
A 교집합.
그거의 교집합, 겹친 부분이 어디야? 바깥쪽이죠, 바깥쪽.
바깥에. 네.
바깥쪽입니다. 겹쳐있는 부분. 그죠? 그래서 얘가 같은 거야. 벤 다이어그램 그려보면은. 이게 드 모르간의 법칙이다.
음.
입니다. 자, 진도는 여기까지만 나올 거예요.
네. 끝. 어. 아, 뭐예요? 쌤이. 왜요?